샘물과 같은 보혈은 임마누엘 피로다. 이 샘의 죄를 씻으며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요 힘이시니 환난 중에 만날 큰 도움이시라. 그러므로 땅이 변하든지 산이 흔들려 바다 가운데 빠지든지 바닷물이 솟아나고 뛰놀든지 그것이 넘침으로 산이 흔들릴지라도 우리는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로다. 한 시내가 있어 나뉘어 흘러 하나님의 성 곧 지존하신 이의 성소를 기쁘게 하도다. 하나님이 그 성중에 계심에 성이 흔들리지 아니할 것이라. 새벽에 하나님이 도우시리로다. 뭇 나라가 떠들며 왕국이 흔들렸더니 그가 소리를 내심에 땅이 녹았도다. 만군의 여호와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니 야곱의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로다. 셀라. 오늘 우리의 삶에 들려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시편 사십육 편 말씀은 하나님께서 우리의 피난처이시며 힘과 능력이심을 가르쳐 주시는 말씀입니다. 특별히 오늘 본문 말씀은 이천이십사 년의 첫 시, 어, 시작인 송구영신 예배를 통해 함께 배우고 나는, 나눈 은혜의 말씀이기도 합니다. 그 은혜의 시간을 통해서도 잠시 나눈 내용이지만 많은 현대인들에게는 다음과 같은 불안함이 자리하고 있다고 합니다. 내가 살아가고 있는 오늘과 앞으로 살아갈 내일의 시간이 지금까지 내가 살아온 삶의 시간보다 더 나은 삶이 될 수 없을 것이라 라는 불안감이라고 합니다. 왜 이러한 불안감이 자리하고 있을까요? 지나온 시간들의 여러 어려움들을 이겨내기 위해 나름대로 최선을 다해 살아오면서 힘들고 지친 마음들이 있는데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시간 속에서 그 노력에 합당한 열매나 위로를 기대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더 혼란스럽고 불안정하고 힘든 날들이 이어질 것이라는 불안감 때문입니다. 세계 곳곳의 정치적인 상황뿐만 아니라 경제도 불안정하고 물가도 많이 올랐습니다. 경제 상황뿐만 아니라 기후 변화 등을 비롯하여 정말 예측하기 어려운 상황들이 불안감을 더해가고 있습니다. 이와 같이 과거의 삶으로부터 남겨진 우울함뿐만 아니라 오늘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삶의 시간 속에서의 어려움, 그리고 다가오는 내일의 삶이 전해주는 불안함까지 더해가고 있기에 많은 현대인들이 힘든 시간을 경험하고 있습니다.
불확실성의 시대라고 표현할 수 있겠는데요. 이러한 시대에 사람들이 느끼는 위기의식은 두려움이 되어 삶을 지배하곤 합니다. 그래서 더 열심히 살아야 성공할 수 있다는 생각이 자리 잡고 있기 때문에 더욱 최선을 다해 살아가는 사람들이 많이 있죠. 하지만 또 그렇기 때문에 어, 넘기기 어려운 힘든 여러 가지 삶의 문제들로 인해서 깊은 절망을 경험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우리의 상황이 어떠하든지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하나님께서 힘과 능력이 되시며 환난 날에 피할 피난처이심을 가르쳐 주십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의 피난처가 되신다는 의미는 무엇일까요? 단순히 삶의 어려움을 피해 교회라는 그늘 아래에 있어야 한다는 뜻일까요? 삶의 여러 가지 상황과 어려움 속에서도 하나님의 선하신 뜻과 도우심을 바라보고 인도하심을 기대하며 날마다 믿음을 살라는 깊은 뜻이 담겨져 있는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 가운데서 이 절과 삼 절 고백이 무엇입니까? 그러므로 땅이 변하든지 산이 흔들려 바다 가운데에 빠지든지 바닷물이 솟아나고 뛰놀든지 그것이 넘침으로 산이 흔들릴지라도 우리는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로다. 네, 방금 이 말씀처럼 땅이 변하고 산이 흔들려 바다 가운데 빠지고 바닷물이 솟아나 넘치고 산이 흔들려도 두려워하지 않는 믿음으로 서 있겠다는 고백은 어떻게 가능할 수 있을까요? 오 절 말씀에 그 해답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그 성중에 계심에 성이 흔들리지 아니할 것이라. 새벽에 하나님이 도우시리로다. 아멘. 땅이 변하여 또 산이 흔들리고 바다 가운데 빠질지라도 이 말씀의 고백처럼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기 때문입니다. 또한 칠 절 말씀은 다음과 같이 선포하고 있는데요. 만군의 여호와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니 야곱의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로다. 아멘. 하나님께서 우리의 피난처가 되시는 이유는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임을 칠 절 말씀은 선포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피난처가 되셔서 모든 고난과 위험 속에서도 함께 하시고 지키시고 인도하시기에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흔들리지 않는 믿음의 삶을 살 수 있다는 고백이기도 합니다. 지난 송구영신의 말씀은 시편 사십육 편 십 절 말씀, 너희는 가만히 있어 하나님께서 하나님 되심을 아는 믿음에 대한 은혜의 초점을 맞춰 말씀을 나눴는데요. 하나님의 도우심에 초점을 맞춰 오늘은 칠 절까지 말씀의 내용을 강조해 드렸습니다. 특별히 오늘 말씀은 하나님께서 환난 중에 만날 큰 도움이 되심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이시요 힘이시니 환난 중에 만날 큰 도움이시라.
성경 말씀은 하나님을 큰 도움이 되시는 하나님이시라고 선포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큰 도움이 되신다는 말씀에서 크다는 의미는 삶 속에서 만나는 문제와 어려움이 아무리 크다고 해도 그 문제나 상황과 어려움보다 더 크신 하나님의 힘과 능력을 강조하는 말씀입니다. 오늘 우리의 삶의 문제가 아무리 크다고 해도 모든 환난의 상황보다 더 크신 하나님의 능력을 바라보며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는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 은혜의 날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주님의 십자가의 사랑을 더욱 깊이 묵상하는 사순절 기간입니다. 오늘 우리의 삶에 함께 하시는 주님의 십자가의 사랑을 바라보며 또한 모든 문제와 상황 속에서도 우리를 지키시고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느끼고 찬양하는 은혜의 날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언제나 피난처가 되시고 큰 도움이 되시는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를 드립니다. 삶의 모든 상황 속에서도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고 구원의 하나님의 능력을 바라보게 하옵소서. 그리하여 저희들이 예상하지 못한 삶의 문제들과 결과 속에서도 하나님의 신실하신 뜻과 은혜를 누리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날 정케 하신 피 보니 그 사랑 살 동안 받는 사랑을 늘 찬송하겠네.